지금 이게 홍제천의 평창동 구간입니다. 사실 어, 서울시가 이 하천을 자연 생태를 복원한다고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 관로를 깨내기 위해서 이미 하천을 보시다시피 이렇게 흙으로 다 덮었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는 하천의 생태는 일차적으로 파괴되었다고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관로를 제거하기 위해서 제거하기 위해서 공사를 하는 것인데 이 관로가 그대로 설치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전체적으로 그 물의 흐름을 막고 있는 이 관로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위치에 똑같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굳이 있었던 관로를 이렇게 부시고 새로 설치할 것이 아니라 기존에 있는 관로를 그대로 살리면서 살리면서 보수하는 것이 오히려 낫다는 거죠. 왜 보수하는 게 낫냐 하면 하천의 생태계를 이렇게 파괴하지 않아도 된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서울시가 비록 자연 생태계를 복원한다는 이유로 이 사업을 추진하지만 기본적인 발상이 잘못됐다. 그리고 예산의 낭비뿐만 아니라 하천의 생태계를 복원하는 것이 아니라 두 번씩이나 파괴하고 있다라는 현장을 여러분들에게 제시하는 것입니다.